Seoul Auto Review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시아와 글로벌 시장에서 오랜 기간 동안 검증된 내구성과 실용성으로 사랑받고 있는 미쓰비시 L 이백십, 혹은 트라이튼이라고도 불리는 이 중형 픽업트럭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엘 이백십은 강한 프레임, 합리적인 성능, 그리고 뛰어난 내구력을 기반으로 실사용자들이 높은 신뢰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오프로드와 일상주행 모두에서 탁월한 균형감을 보여주기 때문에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이 가능한 픽업을 찾는 사람들에게 꾸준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미쓰비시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다이내믹 실드, 다이나믹 쉴드가 전면부에서 강하게 표현되어 있어 매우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범퍼 중앙에 굵은 실버 라인과 엘이디 헤드라이트 구조가 조합되어 엘 이백십만의 개성 있고 강한 느낌을 전달합니다. 정면을 바라봤을 때 단단하게 조여진 프레임과 근육질의 형태가 픽업트럭다운 강인함을 극대화하고 있으며 실용성을 중시하는 모델임에도 상당히 현대적이고 세련된 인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측면은 직선 위주의 디자인이 강조되어 있으며 캐릭터 라인이 강하게 잡혀있어 견고한 차체 구조를 시각적으로도 잘 표현해줍니다. 휠아치의 두툼한 라인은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잘 견딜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여주며 도어 라인과 적재함으로 향하는 박스 구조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잡혀 있습니다. 전체적인 비율도 안정적이어서 무게감 있게 도로 위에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다양한 액세서리와 함께 사용했을 때 만족도가 높게 설계된 것도 엘 이백십의 장점입니다. 후면부는 기능성을 중심으로 한 단순하고 튼튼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테일램프는 직관적이며 시인성이 높고 테일게이트는 내구성과 실용성에 초점을 맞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크기는 중형 픽업 기준 충분히 넉넉하며 작업용, 야외용, 상업용 등 다양한 상황에서 높은 활용도를 자랑합니다. 특히 프레임 강성 덕분에 많은 적재물이나 무거운 장비를 실어도 뒤쪽이 견고하게 버텨주는 느낌을 제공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미쓰비시 엘 이백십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내구성과 안정성 중심의 powertrain 구성입니다. 디젤 엔진은 초반 토크가 뛰어나 오르막길이나 적재 상태에서도 지체 없는 힘을 제공합니다. 가속력이 폭발적인 스타일은 아니지만 꾸준하고 안정적인 힘 전달이 특징이며 이런 점은 장거리 주행에서 피로를 줄여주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엔진이 과도하게 소음을 내지 않고 필요할 때마다 충분한 출력을 제공해 운전자가 신뢰할 수 있는 감각을 줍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미쓰비시가 오랫동안 경험을 축적한 부분으로 다양한 지형에서 상당히 우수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모래길, 진흙길, 돌길 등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traction을 유지해주며 험로에서 강한 접지력 덕분에 차체가 흔들리거나 미끄러지는 상황을 잘 제어합니다. 또한 서스펜션은 오프로드에 초점을 두고 설계되어 단단한 느낌이 있지만 불필요한 충격을 최소화해 실사용자 입장에서 편안함도 챙겨주고 있습니다.
On-road 주행에서는 묵직하고 안정적인 느낌이 있으며 고속 주행에서도 차체가 뜨는 느낌 없이 도로를 단단하게 붙잡고 있습니다. 스티어링은 민감하게 휘청거리는 타입이 아니라 묵직한 조향감을 전달해 픽업트럭의 성격과 잘 맞습니다. 주행 중 돌풍이나 급커브 상황에서도 차체 거동이 예측 가능해 운전자가 안정적인 신뢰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성능은 차량 크기를 고려하면 준수하며 급제동 상황에서도 큰 흔들림 없이 차체를 잘 잡아주는 편입니다. 특히 적재 상황에서 브레이크 제어가 안정적인 것은 엘이공공의 장점으로 평가됩니다. 연비 역시 디젤 엔진 특성 덕분에 준수한 편이며 유지비 측면에서도 큰 부담이 없는 실용적인 구성입니다. 이제 내부 공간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실내 디자인은 화려함보다 사용성과 내구성을 중시한 구성입니다. 대시보드는 직관적이며 버튼 배치가 정리되어 있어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소재는 고급스러운 느낌보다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단단함과 실용성을 우선시한 편입니다. 다만 최신 모델에서는 소프트터치 소재가 일부 적용되어 있어 이전 세대보다 품질감이 좋아졌습니다. 센터 디스플레이는 필요한 기능을 명확하게 제공하며 미쓰비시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단순하고 직관적입니다. 복잡한 기능을 원하지 않는 사용자에게는 오히려 더 편안한 구성입니다. 스티어링 휠은 그립감이 좋고 버튼 조작감도 안정적입니다. 앞좌석 시트는 튼튼하고 장시간 운전에도 허리와 등을 적절히 지지해주는 구조이며 뒷좌석 공간도 중형 픽업 기준 넉넉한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미쓰비시 엘이공공은 실용성과 내구성을 가장 우선하는 픽업을 찾는 사람들에게 최적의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화려함이나 과도한 퍼포먼스를 추구하기보다는 실제 사용자 중심의 성능과 튼튼한 구조, 다양한 환경에 맞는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오프로드 중심의 차량을 찾는 사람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이며 일상과 작업, 레저까지 모두 커버 가능한 다재다능함이 강점입니다. 오늘 Seoul Auto Review가 준비한 미쓰비시 엘이공공 트라이튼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엘이공공의 가장 큰 매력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은 다른 아시아 브랜드 픽업과 비교했을 때 어떤 점이 눈에 띄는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은 다음 리뷰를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